이번 오사카 이박 삼 일 여행에서 그랜드 프린스 호텔 오사카 베이에서 머물렀는데요. 구 하얏트리젠시 오사카였던 이 호텔이 과연 어떨지 궁금하셨죠? 실제로 이 박 머물면서 느낀 솔직한 후기 남겨볼게요. 오사카베이 지역에 위치해서 바다뷰가 진짜 환상적이에요. 주변이 조용해서 호텔에서 쉬기에는 정말 좋았어요. 오사카 시내 소음에 지치신 분들한테는 완전 힐링 공간. 도톤부리나 난바 같은 번화가까지는 지하철로 삼십 분 정도 걸려요. 특히 호텔 주변에 편의점이나 음식점이 거의 없어서 조금 불편했지. 가격 대비 룸 호텔 컨디션은 최상. 정말 이 호텔 선택한 이유가 바로 bay view 때문이었는데 기대 이상이었어요. 낮에는 오사카만이 쭉 펼쳐져 보이고 일몰 타임에는 진짜 로맨틱하고 밤에는 베이 브릿지 야경이 반짝반짝 빛나서 객실에서 바다 보면서 맥주 한 캔 하는 맛. 이게 바로 호캉스 아닌가요? 객실 시설은 어떨까? 킹사이즈로 넉넉하고 푹신했어요. 욕실 깔끔하긴 한데 조금 오래된 느낌? 하지만 청소는 완벽. 와이파이 빠르고 안정적. 인스타 업로드 문제없음 키읔키읔. 물은 기본 두 개까지 제공되는데 지하에 로손 편의점 있으니 사오시면 디귿. 어메니티는 있을 건 다 있고 수질 수압은 엄청 대만족. 숙소는 트윈 베드에 청결도 다 만족했어요. 아침에 일찍 유니버셜 가야 해서 호텔 조식 이용해봤어요. 메뉴 구성 일식, 양식 골고루 있었는데 특별히 와 하는 메뉴는 없었어요. 그냥 무난무난한 수준? 하지만 주변 식당가가 없기요. 유니버셜 가기 전에 든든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고 시간도 육 시 반부터라 일찍 출발하기에 딱이었어요. 숙박에 포함된 게 아니라 별도 결제였는데 가격 대비해서는 그냥 편의점 김밥이 나았을 수도? 키읔키읔. 다른 하얏트리젠시 베트남 하와이 코타키나발루 체인점들에 비해서 음식이 가지수가 좀 많이 적었어요. 수영장이나 피트니스 같은 부대시설은 기대 안 하시는 게 야외 수영장 비용 별도. 이 박 기준으로 일 일당 약 이십오만 원 정도 나왔는데요. 주변 인프라가 없는 장단점만 감안하면